안녕하세요. 앤토익포인트 LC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하태경 강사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 Part 3 유형들 이제 마무리를 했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토익 listening의 마지막 파트인 Part 4 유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인 챕터 16부터 이제 진행을 하기 전에 이제 오늘은 Part 4 또 첫 시작 날이니까요. Part 4의 이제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 말씀을 좀 드리고 연습하셔야 되는 것들 언급을 좀 하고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교재에서는요, 210페이지부터 한번 보시고요. 기본기 익히기가 나오는데 Part 4 문제를 풀 때 있어서의 뭐 핵심 전략들 그리고 여러 가지 연습해 보시면 좋은 기본기 익히기 부분이 이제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Part 3 유형 처음 들어갈 때와 마찬가지로 Part 4도 지금 일단 문제 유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 Part 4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명문 유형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Part 3랑 마찬가지로 한 긴 지문을 듣고 세 문제씩 푸는 그런 유형이고 Part 4도 역시 10개의 지문, 총 30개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다만 Part 3와 Part 4가 좀 다른 점은 다 알고 계시죠? Part 3는 두 사람의 대화 형식이었다면 Part 4는 한 사람이 뭔가를 쭉 얘기하는, 그래서 설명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이제 그런 형태의 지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대화가 아니니까 조금 더 집중력을 많이 요하는 부분도 있고요. 최근 들어서 Part 4의 이제 지문 길이가 좀 길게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 내용도 굉장히 다양해지고 문제도 세부적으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부담을 가지는 유형이기도 합니다. 근데 일단 문제 유형만 확실히 알고 계시고 어떤 식으로 어떤 내용의 담화들이, 설명문들이 출제가 되는지를 정리를 해주고 표현과 어휘들을 많이 익혀두신다면 문제를 이제 수월하게 차근차근 풀어나가실 수 있으니까요. 자, 앞으로 잘 따라오시면서 연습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Part 4의 지문 종류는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인 챕터를 나가면서 얘기를 더 하겠지만 뭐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습니다. 어떤 발표문부터 해서 설명문, 방송, 보도문, 뭐 광고문, 음성 메시지 등등 굉장히 다양한 유형들이 있어서요. 내용이랑 표현 같은 것들은 이제 다음 시간부터 정리를 해 나가도록 하고요. Part 3와 마찬가지로 세 문제씩 출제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떤 문제들이 나오는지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문제이기 때문에 Part 4 역시 문제를 꼭 미리 읽고 준비를 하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 문제를 읽고 준비를 해서 지문을 들으면서 각각의 답을 잘 찾아낼 수 있도록 미리 문제 파악하기 연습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지금 있는 예문들을 보시면요. What is the message mainly about? 뭐에 대한 메시지인가? What is the purpose of the announcement? 이 공지의 목적이 무엇인가? 주제를 묻는 질문들이죠. 주제와 목적. 자, where is this announcement being made? Where is this announcement taking place? 어디서 이루어지고 있는 공지인가? 또는 where is the speaker? 화자가 어디에 있는가? Where does the speaker work? 화자가 일하는 곳이 어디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장소, 배경이잖아요. 그리고 who most likely is the speaker? 화자가 누구인가? Who is the message most likely intended for? 이런 질문이 나오면 항상 의도된 청자를 묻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청자가 누군지를 묻는 문제들. What is the problem? What problem does the speaker mention? 문제점이 무엇인가? 역시 뭐 주제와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제, 장소, 직업 등등의 이런 문제들 Part 3 할 때도 얘기했죠. 전반적인 사항을 물어보는 general question들이 있고요. 반면에 이제 when will the software be launched to the market? 뭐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시장에 소프트웨어가 언제 뭐 출시될 것인가? 뭐 더 많은 정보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얼마나 자주 버스가 다니는가? 예를 들어 Why has the project been delayed? 왜 프로젝트가 연기가 되었는가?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이제 의문사들을 사용하는 이런 구체적인 질문들, specific question들 있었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 Part 3 할 때 얘기를 더 자세히 했었습니다. General question, 전반적인 사항을 묻는 문제들은 주로 대화를 전체적으로 다 듣고 나서 풀어도 상관없는 문제들이었고요. 대화가 시작되는 초반부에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경우들이 많다 그랬죠. 그래서 배경이나 주제, 직업 그런 것들은 그렇게 이제 문제를 준비를 좀 해주셔야 되고 그 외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을 묻는 specific question들은 좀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미리 문제를 꼼꼼히 이렇게 표시해 가면서 읽어두셨다가 언급이 될 때 집중해서 딱 골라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연습을 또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의 유형은요, 지난 시간까지 정리했던 Part 3 문제와 동일한 이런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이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제 Part 3 처음 들어갈 때도 paraphrasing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Part 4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독해 형태의 이제 문제이기 때문에 독해력과 paraphrasing에 익숙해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따라서 다양한 어휘, 표현들을 많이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paraphrasing 연습도 간단하게 한번 해보면서 어떤 식으로 문제가 출제되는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보시면요. 212페이지부터 또 여러 가지 긴 문장 듣기 연습, 문법적으로 명사절 접속사들, 부사절 접속사들 그런 것들이 들어간 문장 연습하기, 받아쓰기 연습 문제들이 있으니까 한번 쭉 각자 연습을 해보시고요. 지금은 216페이지를 펴주세요. 자, 216페이지에 이제 paraphrasing 연습하기 부분이 있는데 같이 Part 4의 이제 지문을 하나 보면서 paraphrasing 되는 문제가 어떻게 출제될 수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부터 먼저 보고 지문을 같이 해석을 해볼게요. 자, 질문입니다. Why will the parking at a lot be restricted? 자, lot 그러면 주차장, 터, 뭐 공터란 뜻이에요. 그래서 주차장에서의 주차가 왜 제한될 것인가? 뭔가 주차를 제한한다거나 주차를 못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그럼 그 이유를 한번 같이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문을 볼게요. Attention to all factory personnel. 자, 모든 공장 직원들은 집중해 주십시오. 배경은 공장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Parking area D will be closed from 10 a.m. to 12 noon tomorrow for snow removal. 자, parking area D, 이 파킹 구역이 10시부터 12시 정오까지 내일 폐쇄가 될 것이다. 뭐 때문에? For snow removal. 눈 제거 작업 때문에 눈 청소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아마 눈이 많이 내려와 있다라는 상황인 걸 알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그 parking lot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안책을 알려줘야겠죠, 직원들에게. If you usually park your car at this lot, 주로 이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신다면 please go to area B or C, both of which were cleared this afternoon. 자, 둘 다 오늘 오후에 다 청소가 끝난 area B나 C 구역으로 가서 주차를 해주세요. 자, you are also permitted to use the lot across the street from Mville Supermarket or the unused lot a block away from the Memorial Hospital. 뭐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는데 또 이용 가능한 주차장 종류입니다. 자, 그러니까 you are also permitted to use Be permitted 이런 표현도 체크해 두시고요. 뭐뭐 하는 것이 허용된다, 허가된다 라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또한 Anvil 슈퍼마켓 건너편에 있는 주차장을 이용하는 것도 허용이 되고 or 아니면 the unused lot. Unused lot은 말 그대로 미사용된, 그러니까 사용되지 않는 주차장 a block away from the Memorial Hospital. 무슨 병원에서 한 블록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사용하지 않는 주차장, 뭐 공터가 있는데 거기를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대안책들이 있는 거죠. 주차장 B, C 구역, 그리고 슈퍼마켓 건너편 병원 옆에 있는 주차장. 여러 가지 대안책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런 대안책을 제시를 해줬으면 어떻게, 언제까지, 뭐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건지 그런 앞으로에 대한 설명도 해줘야 되겠죠. We are expecting warmer weather tomorrow, but please be advised that the changing weather may cause the roads to be slippery and icy. 자, 내일부터는 좀 더 warmer weather, 따뜻한 날씨를 예상을 하고 있지만 please be advised 이런 표현도 체크해 두시고요. 자, 알고 계십시오. 뭐 주의하십시오. 이런 표현입니다. That the changing weather may cause the roads to be slippery and icy. 자꾸만 이렇게 추웠다 따뜻해졌다 변하는 날씨가 도로들을 slippery, 미끄럽고 icy, 얼음, 빙판길처럼 만들 수도 있다는 점에 주의해 주십시오. We will keep you up to date on whether Area D is snow-free and available for parking. 마지막으론 준비되면 알려드리겠다 이런 표현입니다. We will keep you updated 또는 up to date 정리해 주시고요. Up to date 그러면 최신 정보의 뭐 그런 표현이에요. 최신의. 그러니까 여러분을 최신 정보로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라는 얘기죠. 뭐에 대해서? 아까 문 닫는다고 했던 Area D가 snow free, 눈이 다 치워지고 눈이 없고 주차하기 available 한지 주차를 할 수 있게 되는지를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멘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지문 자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요. 공장 직원들한테 뭔가 안내 방송을 하듯이 주차장에 대한 안내를 쭉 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폐쇄가 되니까 뭐 이러이런 걸 이용을 해주시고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직원들한테 하는 일종의 사내 공지문 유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앞으로 뒤에서 여러 가지 유형들을 정리를 해 나갈 건데 이런 사내 공지문 유형 자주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익혀두시고요. 특히 사내 공지를 할 때 많이 쓰는 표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직원들한테 주로 사내 공지를 할 때는 뭔가 부탁을 하거나 뭐 규칙을 설명해 주거나 그러기 때문에 뭐 you are permitted to 뭐뭐 할 것이 허용된다 뭐 이런 규칙 설명할 때 쓰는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거 아까 표시했던 뭐를 꼭 기억하고 계십시오. 알고 계십시오. 당부하는 이런 표현. Please be advised that 이런 표현이라든지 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정보 드릴게요. 뭐 이런 표현할 때 keep you up to date. 계속해서 정보를 알려주겠다. 뭐 이런 표현들 있으니까 일단 정리를 해두시고 나중에 사내 공지문 유형 들어가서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다시 문제로 가면요. 자, 주차장 이용이 제한되는 이유는 눈 작업 때문이죠. 눈을 치워야 되기 때문에. 자, A번에 The parking lot will be renovated. 수리 개조될 것이다. 아니고요. It is reserved for hospital visitors. 병원 방문객들을 위해 예약이 되어 있다. 이것도 아니죠. There are too many cars. 차가 너무 많다도 아니고요. 그래서 정답은 Snow will be taken away. 눈이 치워질 것이다. 그래서 taken away라는 표현을 썼는데 아까 본문에서는 snow removal 이라는 표현이 나왔죠. 그래서 약간 paraphrasing이 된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paraphrasing 몇 문장만 더 한번 들어보면서 연습을 해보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17페이지를 보시면요. 10개의 문제가 있어요. paraphrasing을 연습해 볼 수 있는 어떻게 표현이 바뀌는지 확인을 해 보실 수 있는 문제들인데 이 중에 우리는 3개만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1번 표현을 보시면요. The company will lay off employees. 무슨 뜻이죠? 회사가 직원들을 해고할 것이다. Lay off, 그럼 해고하다 라는 표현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자,
Drill exercise. Number 1. The company will lay off employees.
이 표현이 어떻게 바뀌는지 들어볼게요.
The firm will reduce its workforce. The firm will reduce its workforce. The firm will reduce its workforce.
굉장히 표현을 바꿔줬습니다. Company 대신에 the firm, 회사가 will reduce its workforce. 이런 식의 표현을 바꿔줬어요. Company, 회사라는 표현이 firm이라는 단어로 바뀌었고 lay off, 해고하다 대신 줄이다, reduce라는 동사로 바꿔 표현해줬고요. Employees, 직원들 대신 workforce, 인력이라는 표현으로 또 바꿔준 거죠. 의미는 결국 똑같아요. 회사가 인력을 줄일 것이다 라는 얘기는 사람들을 해고를 시킨다라는 표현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바꿔줄 수 있고요. Lay off, 해고하다, 이거랑 같이 몇 가지 더 정리해 주세요. 정리해고하다, let go 도 자주 쓰는 표현이고 보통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넌 해고야 이렇게 얘기할 때 you are Fired 많이 들어보셨죠? Fire, 해고하다. 그 다음에 또 dismiss 이런 표현도 많이 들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dismiss, fire, let go, lay off 전부 다 해고시키다 라는 그런 표현들이고요. 상황에 따라 이렇게 그냥 reduce 동사로 표현해 줄 수도 있겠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Number 2. Free desserts will be provided.
자, free desserts will be provided. 쉬운 문장이죠? 무료 디저트가 제공될 것이다. 자, 이걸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Flight attendants will serve you complimentary snacks. Flight attendants will serve you complimentary snacks. Flight attendants will serve you complimentary snacks.
Flight attendants. 일단 아, 배경이 비행기 아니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Flight attendants, 승무원이란 표현이죠. 승무원들이 뭐를 서빙해 줄 거다?
Flight attendants will serve you complimentary snacks.
Flight attendants will serve you free snacks, free desserts 대신에 complimentary snacks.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일단 뭐 비행기 아니라는 상황을 좀 더 구체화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문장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free dessert, complimentary snacks, free, complimentary 두 형용사인데요. 둘 다 꼭 같이 외워두시고 무료의, 우대의 그런 뜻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free가 나오면 complimentary 꼭 떠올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료 스낵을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free desserts will be provided, complimentary desserts will be provided 그래도 되고 desserts will be provided 뒤에다 붙여줄 수도 있죠. 무료로 at no costs, at no charge. 네. At no cost 단수로 표현하겠습니다. At no cost, at no charge. 둘 다 무료로 문장 맨 끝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표현들도 있고요. 같이 암기해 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3번 문장 하나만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Number 3. The item is unavailable at the moment.
The item is unavailable at the moment. 자, 그 제품은, 그 아이템은 현재 at the moment 그러면 지금, 현재라는 표현입니다. Now와 같은 뜻이고요. 자, 그 제품은 지금 unavailable, 구입 불가합니다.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죠. 제품이 없다라는 뜻이겠는데요. 이걸 바꿔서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요.
The book you are looking for is temporarily out of stock. The book you are looking for is temporarily out of stock.
네, the book you are looking for, 물건을 좀 더 구체화해서 표현해줬습니다. The book you are looking for, 당신이 찾으시는 책이
The book you are looking for is temporarily out of stock.
is temporarily out of stock. 자, 여기까지. 자, 현재 찾으시는 책이 지금 임시적으로, 일시적으로, temporarily 그러면 일시적으로, 잠시 뭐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현재 out of stock. 품절 상태이다. 자, 굉장히 중요한 또 표현이고요. 이전에 out of stock 앞서서도 여러 번 나왔었죠. Part 3 하면서도 제품이 품절된, 다 팔린, 그래서 없는 그런 의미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자, out of stock과 같은 표현 뭐 있었죠? 두 단어로는 sold out. 역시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out of stock을 not in stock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세 가지 같이 정리해 주세요. So the book is out of stock. The book is sold out. The book is not in stock. 그래도 역시 다 품절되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비슷한 의미를 가지는 표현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문제를 앞으로 풀어나가시다 보면 특히 토익 시험 그리고 Part 4에서 자주 출제되는 빈출 표현들이 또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교재에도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앞으로 문제풀이를 같이 하면서 저도 설명을 더 해드릴 테니까 그런 표현들을 잘 정리해서 많이 외워두신다면 문제풀이 훨씬 수월하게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각자 여기까지 paraphrasing 연습 확실히 해서 오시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Part 4의 지문 유형 하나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